안녕하세요. 저는 소방시설관리사 이십이 회에 합격하고요. 현재 지금 관리사 이 년 차로 일하고 있는 이철희라고 합니다. 이천십삼 년 전기기능사 취득을 시작으로 해가지고 전기산업기사, 전기기사, 소방설비기사, 위험물 기능장을 따고 이십이 년에 소방시설관리사 최종 합격해서 지금 현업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일단 변화된 점은 아무래도 전에 일했던 직장보다 연봉이 좀 높아졌다는 점하고요. 전기기능사부터 관리사까지 따는데 십 년이라는 시간이 좀 걸렸거든요. 그 기간 동안 미처 돌보지 못한 가족도 있었고요. 그리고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있는데 어머니에 대한 소홀함도 좀 있었고요. 저는 작년 일 년 동안, 어, 저희 가족들한테 유럽 여행을 보내주었고요. 그거 보내고 나니까 좀 굉장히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소방시설 관리사로서 처음에는 일을 할 때, 어, 생생한 현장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어, 근데 제가 전에는 소방안전관리자로서 점검을 받는 입장이었는데요. 지금은 소방점검을 실시하는 입장에서 좀 더 세심하게 소방시설을 봐야 되고 업무적으로 좀 강도가 좀 높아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. 근데 현장을 접하면 접할수록 제가 알고 있는 화재안전 기준이나 소방시설법 등에 대한, 어, 이해를 현장과 접목시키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전에 좀 약간 소홀히 했던 화재안전 기준, 소방시설법 등을 다시 들여다보면서, 어, 현장에 대한 이해도를 많이 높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생겨서 기술사 공부도 좀 같이 병행을 해봤는데요. 열거식 위주의 그 관리사보다는, 어, 개념을 잡아가는 기술사 공부에도, 어, 매력을 느껴서 다시 공부를 했는데, 제가 일 년 동안 관리사 일을 하다 보니까 개념보다는 아직 제가 현장에 대한 이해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껴서 다시 관리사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어느 업체든 가면 점검 업체 대상이 있을 텐데요. 최근에 지은 건물부터 이제 오래된 건물들이 있을 텐데요. 저 같은 경우는 한 구십 년대 건물들을 몇 군데 가봤는데, 그런 건물들은 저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뭐 화재 안전 기준이나 소방법들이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더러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구법을 찾아야 되는데요. 그 구법을 찾는 게 좀 연역법이라 그러죠. 그걸 찾는 게 좀 번거롭습니다. 뭐 소방안전원이나 그런 데 들어가면은 휴대폰을 쉽게 찾을 수가 있고요. 또 그리고 뭐 다들 뭐 아시겠지만 뭐 저희 단체의 카톡방이 있습니다. 관리사들 카톡방에 질의를 하시면 거기에 답변도 주시거든요. 처음에 어려운 게 뭐냐면은 내가 관리사증을 따서 갔는데 같이 간 직원들이 질문을 던졌을 때 어? 관리사님이 이걸 왜 모르시지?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, 어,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항상 그 자리에서 답변을 직접 안 하셔도 됩니다. 알아보고 추후에 알려줘도 되거든요. 다 그게 관리사들의 몫이기 때문에 너무 그런 것들은 어, 당황하지 마시고 시간을 갖고, 어, 업무에 임한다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다중이업소의 콜라텍을 방문을 했는데 업체마다 다 상황이 다르겠지만, 어, 스케줄상 하루에 한 두세 개의 점검업체를 하실 텐데요. 문이 잠겨 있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근데 키가 없어서 저희가 부득이하게 그냥 다음에 하자고 넘어왔는데, 어, 그 현장에서 문제가 생긴 경우가 있거든요. 어느 현장이든 키가 잠겨 있어도, 어, 시간이 다소 걸린다 하더라도 그날 그날 점검을 마치고 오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각 점검업체에 가면은 팀장님들이 계시는데요. 그분들이 초임 관리사님들의 수준 이상이기 때문에요. 처음에 그분들한테, 어, 많은 도움을 좀 받으시고요. 현장을 계속 접하다 보시면 스스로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향상될 거고요. 그리고 점검업체에 가면은, 음, 직원들이 있는데요. 다소 직원들이 좀 나이가 어릴 수가 있는데, 어, 제가 생각할 때는 관리사라는 직급을 잠시 내려놓고요. 그들과 잘 팀워크를 이루신다면은, 어, 현장에 생긴 문제들은 그 팀원들과 그 팀장님과 잘 협의하면은 원만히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초임 관리사님께서는, 어, 성실함과 책임감을 임하신다면, 어, 틀림없이 현장에서 잘 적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어문계 출신이었는데요. 제가 소방이라는 새로운 학문을 접하게 되었을 때 특히 여기 소방관리사 강의를 하고 계시는 함영덕 교수님께서 수험생의 입장에서 항상 배려를 많이 해주셨고요. 교수님께서 항상 제가 뭐 질문을 하거나 그러면 항상 수험생의 입장에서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을 해주셔, 해주셔가지고 소방이라는 학문에 관심을 갖고 또 공부를 할 수 있었고요. 그 점에 대해서 깊이 감사드립니다. 어, 감히 말씀드리자면 각자 본인이 처한 공부 시간과, 어, 상황 여건들을 고려해서요. 몇 년 안에 자기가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지 목표를 잡으시길 바라고요. 위험물 기능장 취득이 가능한 상황이라면, 어, 저는 위험물 기능장을 먼저 취득하라고 권하고 싶은데요. 이십사 년, 이십오 년, 이십육 년 앞으로 세 번의 기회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두 과목으로 공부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직장 다니면서 두 과목을 공부하기에는 좀 버겁습니다. 어, 위험물 기능장 취득이 가능한 상황이라면 위험물 기능장을 취득하고 한 과목으로 승부를 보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. 사실 보면은 저도 공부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던 부분이, 어, 많은 문제를 시험장에 가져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요. 사실 시험장에 많은 문제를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. 제가 선택한 방법은 뭐였냐면은 삼 년치 이상의 문제들은 조금 등한시했습니다. 오히려 그런 부분들은 학원에서 좀 반복을 해주거든요. 학원 모의고사라든지 또 뭐 그런 강의를 통해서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그거는 시험장 가면은 한 복원율을 한 육십, 칠십 퍼센트 이상 올린다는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삼 년 이상 벗어난 문제들, 그 문제도 만약에 선택을 하신다면은 그 양도 상당히 많습니다. 그 부분을 저는 집중적으로 좀 공부를 했었고요. 그 부분들이 어 제가 세 번의 관리사 시험에 응시한 좋은 결과를 이뤘던 점으로 생각이 됩니다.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요. 사실 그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너무 많은 스트레스와 그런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요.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자기가 관리사가 됐다고 일단 생각해 보세요. 자기가 오늘 아침에 어제 배운 거 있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서 뭐 가스계 점검 항목을 외운다. 그러면은 오늘 가스계 현장을 간다. 그래서 내가 관리사로서 오늘 가서 어떻게 점검을 할 건지 점검 항목 그대로 현장 가면 해야 되거든요, 사실. 물론 빠지는 부분도 있지만은 거의 순서대로 합니다. 그래서 그 순서대로 암기를 하는 거를 답안지에 조용히 한번 써보세요. 그러면은 단순 암기가 아니라 자기가 생활하면서 점검하면서 또 급여를 받으면서 본인의 어, 직업으로 생각한다면은 더 피부에 와닿으면서 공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드려봅니다. 합격의 길은 자신과의 고독한 싸움이고요. 그 싸움을 이겨내시면 신세계의 달콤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관리사라는 자격증은 어, 저에게는 긍지와 보람을 느끼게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여유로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. 아무쪼록 건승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여러분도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. 화이팅!